So I stay, stay.
자, 재고 중에 일부 정상적인 판매가 아닌 목적으로 쓰여진 재고들이 있다는 거예요. 어쨌든 그것도 쓰였으니까 비용으로 인식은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게 하나의 예를 들면 판매 이외의 재고자산 사용에 대해서 얘기하는 겁니다. 자, 이게 아주 오래된 회계의 용어인데요. 타계정 대체라고 불러요. 이게 실무에서 많이 쓰는 말인데 이게 참 회계 용어들이 그래요. 낯선데 들으면 뭔 말인지는 알 것 같아. 내 입에 안 익을 뿐이지. 그게 많으니까 타계정 대체. 다른 계정으로 옮겨갔음. 그 뜻이에요. 물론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아니, 원래 거래가 일어나면 계정이 움직이는 거 아니냐. 재고자산은 원래 어느 계정으로 가게 돼 있어요? 가봤자 매출원가로 가야 되잖아요. 근데 매출원가 아닌 타계정. 그러니까 사실은 길게 표현하면 매출원가 이외의 타계정 대체. 그게 맞는 말이지. 그죠? 매출원가 이외의 타계정 대체라는 뜻이에요. 대표적으로 광고선전으로 갈 수도 있고요. 복리후생으로 갈 수도 있고 자가사용으로 갈 수도 있어요. 광고선전은 뭐예요? 판촉물 나눠주는 거. 복리후생은 직원들 나눠주는 거. 자가사용은 뭐 시험 테스트용으로 썼다든가 그러면 현대차가 차를 뽑아가지고 벽에다 박고 막 이러면 자가사용일 거 아니에요. 직원들 나눠주면 복리후생이고. 근데 아니면 뭐 저기 1000번째 손님에게 막 뭐 주고 이런 거잖아요. 야구장에서 그 어디 홈런 치고 그러면 아반떼 같은 거 주잖아요. 골프 치면은 뭐 홀인원 하면 주고 이런 거 있더라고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매출원가에서 차감하고, 그러니까 매출원가는 아니란 얘기고요. 매출 이외의 상품 감소액으로 표시한다 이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 저랑 앞에서 했던 거의 기본적인 논리가 뭐예요? 매출원가 계산하는 게 기초에 100원, 단기 매입 900원, 기말에 200원 남았어. 그럼 매출원가 얼마예요? 800원 이렇게 하는 거죠. 근데 지금 문제는 뭐냐면 타계정 대체는 일부 사용은 됐는데, 그러니까 여기서 사용이 됐는데 매출원가가 아니라는 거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줘야 돼요? 아, 800원 중에서 750원은 매출원가인데 50원은 복리후생비구나. 이렇게 나눠주란 얘기예요. 매출에서 차감하라는 얘기가. 그럴 수밖에 없잖아. 기말에 안 남아있으니까. 그래서 매출에서 차감하고 딴 데로 보내라. 근데 이름이 매출 이외의 상품 감소액이에요. 그러니까 타계정 대체 매출 이외 상품 감소액. 자, 여러분 한 번에 다 못 외워요. 그 기대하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여러 번 읽어서 입에 익혀놓으시면 돼요. 자, 예제가 88페이지에 있으니까 심플하니까 눈으로 보면 돼요. 원가 10만 원의 상품을 판매 촉진 목적으로 무상으로 제공했어요. 회계 처리 어떻게 되느냐? 판매 촉진비 10만 원, 상품 10만 원. 됐죠?
원가 20만 원의 상품을 종업원들에게 복리후생 목적으로 사용했어요. 야, 니들 먹어라 이런 거예요. 빵집이라고 치고 복리후생비 20만 원, 제품이 20만 원. 4월 10일 판매할 목적으로 구입한 책상 원가 30만 원, 시가 40만 원. 이거를 우리가 쓰기로 했어요. 야, 우리 쓰자, 이거 필요하다. 그럼 뭐예요? 비품 30만 원, 상품 30만 원. 끝. 그런 게 있다는 것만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